안녕하세요. 명옥헌한의원 김진형 원장입니다. 보통 피부 치료 시 병원에서는 여드름의 원인이 여드름균과 모공을 막는 피지의 과잉 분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소염제 또 항생제 성분의 연고를 쓰거나 이 필링을 통해서 모공을 막고 있는 각질층을 제거해서 이 모공 속의 피지를 잘 배출될 수 있도록 합니다. 이 스테로이드 성분의 주사약을 여드름 부위에 직접 주사해서 피지를 녹이기도 하고, 이 화농된 여드름을 억제하거나 또 유분 억제제, 또 피지 억제제를 써서 경구 투약을 하게 되면 이 피지가 줄면서 유분이 이제 줄어들게 되죠. 물론 어떤 치료든지 잘 적용하면 좋겠지만 잘못하게 되면 더욱 문제가 되는 피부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모공 속에 쌓여가는 피지를 자연스럽게 유분으로 녹아나올 수 있도록 해주면 이 피부도 촉촉해지고 여드름균도 살 수 없는데, 피지 자체의 분비를 억제하다 보면 이 피부는 건조해지게 됩니다. 또한 이 각질이 모공 입구를 막고 있어 이 피지가 쌓인다고 각질층을 막 깎아내는 것은 더욱더 악순환을 반복할 수 있기 때문에 민감성으로 변해서 염증이 잘 생기는 피부로 변할 수 있습니다. 이 피부 염증으로 또 스테로이드 주사는 피지는 줄 수 있지만 모공이 위축되고 피부가 또 이렇게 함몰되는 그런 손상을 받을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. 피부 치료는 특히나 이 획일화된 방법보다는 개개인의 체질과 또 피부 상태, 생활 습관 등을 고려한 치료로 점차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여드름 형태에 따른 한의학적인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좁쌀형의 백색 여드름을 보통 이제 whitehead라고도 하는데요. 이 whitehead는 보통 기혈이 부족한 분들에게 나타나는 여드름으로서 이 피부의 유수분이 잘 혼합되지 못해 유분은 이렇게 바깥으로 겉돌지만 이 속건조로 수분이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. 음식 조절을 잘하고 이 기혈을 보충하는 한약을 드시면서 치료하는 것이 좋고요. 평소에 몸이 좀 냉한 분들은 따뜻한 계피차나 생강차를 자주 드시는 것이 좋고, 또 물을 많이 드시는 것도 기본적인 관리 방법이 되겠습니다.
이 화이트헤드는 손발이 찬 분들에게 잘 발생하게 되는데, 몸을 더욱 차게 하면 점점 더 딱딱하게 도드라지고 많아지게 됩니다. 그 화이트헤드를 손으로 짜내면 모공이 넓어지니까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 피지 억제제를 복용하게 되시면 전체적으로 심한 건조증에 시달릴 수 있고, 또 여드름 전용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이 번들거리는 기름기는 적어지겠지만 부분적으로 각질이 심해지면서 이 관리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이 평소에 아침 세안은 이 세안 전에 이 맨손 마사지를 통해서 피부를 깨우는 운동을 해주면 좋은데요. 이 맨손 마사지를 건세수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맨손 마사지를 좀 해주시고, 다음에는 이 물로만 얼굴을 충분히 씻고 필요할 때 비누나 이 세안제를 이 손바닥에 묻혀서 충분히 거품을 냅니다. 이때 너무 세게 비비지 말고 부드럽게 크림 마사지 하듯이 문지르고 물로 씻어주시면 됩니다. 이 아침에 이제 세수하는 것은 이 밤새 피부에 몰린 찌꺼기들을 씻어내는 것으로, 이 밤에 영양크림을 바르게 되면 이 피지 분비가 방해가 돼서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유분이 많은 분들은 가벼운 스킨이나 수분크림 정도로만 마무리 하시는 것이 좋겠고요. 이 지루성 혹은 이제 지성 피부인 분들은 이 폼 클렌징으로 각질 제거나 강한 세안제를 너무 자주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. 그렇게 하면 이제 피부를 더욱 건조하게 만들기 때문에 유분 분비가 더 촉진될 수가 있게 되죠. 이 여드름이나 민감성 피부라면 약간 따뜻한 물로 하고 미지근한 물이나 찬물로 마무리를 하는 것이 좋고요. 이 세안 후에 물기가 약간 있을 때 맨손 마사지를 자주 해주시면 좋고, 또 손발이 찬 분들은 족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흰색 좁쌀 여드름이 심해져서 이제 붉은색 좁쌀 여드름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손발이 차가우면서 얼굴이 잘 붉어지거나 또 히스테리 증상을 잘 일으키는 사람에게 자주 발생합니다. 이 초조함을 잘 느끼는 성격으로 신경이 예민하고 긴장을 많이 하면 수분이 부족해지면서 유분이 많아지기 때문인데요. 이럴 경우에는 이제 기혈을 보강하고 이 신경을 안정시키는 음식과 한약을 드시면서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열을 내려주는 이 녹차나 우엉차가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아주 예민한 분들은 대추차나 또는 산조인차도 좋습니다. 이 물을 많이 드시는 것도 기본적인 관리 방법이 되겠습니다. 변비가 있는 분들은 변비를 먼저 해결하는 것이 좋은데, 이 식이섬유가 충분한 음식을 자주 드시고 대장의 건강을 위해 평소 생활 습관과 음식 조절, 유산균의 복용을 추천합니다.
이 땀이 많고 약간 퉁퉁한 분들은 평소 반신욕이나 땀이 나는 운동을 하시면 좋고요. 먹는 음식에 따라서 즉각적인 반응이 있을 때가 많은데, 특히 이 소화 기능에 신경을 쓰면서 이 음식 습관에 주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응결형 적색 여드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적색 좁쌀 여드름이 조금 더 커지면서 이제 발전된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. 이 기혈순환에 장애가 생겨서 이 담음이라고 하는 탁한 찌꺼기가 이 피부로 몰린 것으로 볼 수 있는데, 이 담음이라고 하는 것은 피로물질 혹은 이 소화장애로 생긴 찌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내성적이거나 또는 스트레스가 심한 분들에게 잘 발생합니다. 지나친 수렴 화장품 혹은 비타민 성분이 다량 함유된 건강기능식품을 장기 복용 시 혹은 이 화농성 여드름을 과도하게 짠 경우 생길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칙칙하고 어두워질 수 있고 술로 인해서 악화되고 가만히 있어도 여드름 부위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. 이 담음의 해독을 위해서 이 검은 깨나 검은 콩가루를 꾸준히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응결형의 적색 여드름이 더욱 커지고 화농이 심해지면 화농형의 적색 여드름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요. 보편적인 여드름으로 이 사춘기형 여드름이라고도 합니다. 이 소화장애나 호르몬 문제로 인한 경우가 많은데, 이 경우 함부로 짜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 흉터가 크게 생기고 모공이 넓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사춘기 여드름이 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너무 오래 방치하면 문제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관리를 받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이 비만형인 사춘기 여드름에는 율무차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침습형 여드름이라는 것은 이 필링 성분이 있는 화장품을 장기간 사용하거나 또 각질 연화제를 자주 사용해서 피부가 연약한 상태에서 외부 자극이 가해지게 되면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이 화농성 여드름이 충분히 농을 형성하기 전에 딱딱한 상태에서 억지로 짜서 이 피부 구조의 손상을 반복하게 되면 생길 수 있습니다. 쉽게 구멍이 생기고 이 파인 형태로 된 것을 말씀드리는 거죠. 이런 경우에는 파인 형태나 그런 부분들을 침치료를 통해서 피부의 말초순환을 도와주게 되면 혈액 공급이 좋아지고 안색이 밝아지면서 피부의 회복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이 피부의 재생을 도와주는 황기차가 좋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여드름의 각각의 형태에 따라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. 또 세안법에 대해서도 설명드렸습니다. 이 피부는 토양과 같아서 꾸준히 관리와 노력이 필요하고 무엇보다도 평소에 건강한 생활 습관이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